올인원 서술형 클리닉 공통수학2 2-3 함수 1번부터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1번을 보게 되면 k값을 구하라고 했네. 2x-1이 3이 될 때의 x를 먼저 찾죠. 그럼 x가 2가 되겠네. 그럼 x자리에 2를 넣게 되면 f3은 6 플러스 k가 되고 이 값이 9다라고 문제에서 주어져 있기 때문에 따라서 k는 3이 됩니다. 자, 그 다음 2단계에서 fx를 구한 다음에 f5-f1의 값을 구하라고 했네. 그럼 fx를 찾으라고 했으니까 찾자. 자, 2x-1을 다른 문자 t로 치환합니다. 그럼 이때 x는 2분의 t 플러스 1이 되겠네. 따라서 ft는 2분의 3t 플러스 2분의 9가 됩니다. 따라서 t 대신에 x를 넣게 되면 fx는 2분의 3x 플러스 2분의 9가 되겠죠. 자, 이때 x자리에 5를 넣고 x자리에 1을 넣어서 빼면 되겠네. 그대로 넣게 되면 2분의 15 플러스 2분의 9 한 거에서 2분의 3 플러스 2분의 9를 한 걸 빼주게 되겠죠. 그럼 이거 이거 사라져서 2분의 12가 되면 이 값은 6이 됩니다. 자, 그 다음 3단계에서 이 아이 값을 구하라고 했네. 그러면 우리가 아까 찾아놓은 fx 있죠? 이 x 대신에 요 i를 집어넣으면 돼. 따라서 f3분의 x-1이라는 값은 2분의 3 곱하기 3분의 x-1 플러스 2분의 9가 됩니다. 그럼 계산하면 2분의 1x, 2분의 8이니까 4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2번 보겠습니다. 자, 두 함수가 서로 같을 조건을 말하라고 했네. 자, 두 함수가 서로 같으려면 두 함수의 정의역 그리고 공역이 각각 같아야 하고 그 정의역의 각 원소에 대한 함수값도 서로 같아야 되겠죠. 자, 그 다음 2단계 fx랑 gx랑 같을 때의 x값을 찾으라고 했는데 지금 주어진 문제를 보게 되면 gx의 절대값이 있잖아. 그럼 나눠야 돼.
첫 번째, x 플러스 1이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두 번째, x 플러스 1이 0보다 작을 때, 이 아이를 나타내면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은 그대로 x 플러스 1이 될 거고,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달고 나오죠. 이렇게 됩니다. 그럼 넘어가서 정리를 하면 얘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는 0이 돼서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가 되겠죠. 그러면 x는 마이너스 2 또는 x는 1이 나오는데 우리가 나눈 이 범위 내에 있는 아이만 골라야 되겠네. 따라서 x는 1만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도 이거 넘어가면 x제곱 플러스 하고 3x가 되네요. 그럼 x로 묶으면 x 플러스 3. 따라서 x는 0 또는 x는 마이너스 3이 되는데 이 주어진 범위 내에 있는 것만 찾아야 되겠네. 따라서 이때는 x가 마이너스 3이 됩니다. 자, 공집합이 아닌 집합 x를 구하라고 했네. 그러면 우리가 찾은 지금 원소들을 봤을 때 집합 x는 마이너스 3, 1을 포함하고 있는 집합의 부분집합 중에서 공집합을 제외시키면 되겠네. 따라서 마이너스 3, 1, 마이너스 3, 1 이렇게 세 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1번 문제 볼게요. 자, 1번을 보게 되면 x에서 x로의 함수가 있는데, 자, f는 1대1 대응이고 g는 항등함수, h는 상수함수라고 합니다. 자, 1단계에서 gx가 항등함수가 됨을 이용해서 g-2의 값을 찾으라고 했네. 그러면 항등함수는 내가 넣은 값이 그대로 y값으로 나오는 거죠. 따라서 ui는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거는 gx는 x구나 라는 걸 찾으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2단계에 보게 되면 fx가 1대1 대응임을 이용해서 f2의 값을 구하라고 했네. 자, 근데 우리가 ui 값이 2라는 걸 알고 있잖아? 그럼 자동으로 f-2의 값은 2잖아요. 그러면 요 부분을 봤을 때 f-2가 2고 fx는 1대1 대응이니까 마이너스 2랑 0에 대응하는 값들을 우리가 뭔가 찾을 수 있어야 돼. 봐봐. f-2 플러스 f2 f0인데 요 y 값이 2인 걸 알고 있잖아. 그럼 나머지 마이너스 2랑 0이 요 두 y의 각각의 값이 되는데 이 등식이 성립되기 위해서는 요 y가 마이너스 2가 되어야 되고 요 y가 0이 되어야 되겠죠. 따라서 f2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 f0은 0이 됩니다. 자, 그리고 3단계에서 hx가 상수함수가 됨을 이용해서 h0의 값을 구하라고 했네. 그러면은 우리가 이걸 이용해서 hx는 2가 되고 h0의 값도 2가 된다라는 걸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단계에서 ui 값 구하면 f2가 마이너스 2였고 그 다음에 g-2의 값은 그대로 마이너스 2였고 h0의 값은 2인 걸 알고 있잖아. 그럼 계산하면 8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2번에 보게 되면 1단계에서 x에서 y로의 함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어. 1이 갈 수 있는 데가 1, 2, 3, 4 4가지, 2도 1, 2, 3, 4 4가지, 3도 1, 2, 3, 4 4가지죠. 따라서 ui는 4 곱하기 4 곱하기 4가 돼서 4의 세제곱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x에서 y로의 1대1 함수를 구하라고 했네. 그러면 y의 서로 다른 원소에 대응이 된다를 이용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4p 3이 돼서 4, 3, 2, 24개가 됩니다. 자, x에서 y로의 상수함수의 개수는 우리가 공역의 원소의 개수랑 같다라는 걸 알고 있죠. 그래서 1, 2, 3, 4 4개가 될 거고 x에서 x로의 항등함수의 개수는 오로지 fx는 x 이거 하나뿐이죠. 그래서 1개입니다. 그 다음에 1대1 대응을 구하라고 했는데 x에서 x로의 1대1 대응이겠죠. 따라서 ui는 3팩이 되죠. X에서 y로의 함수 중에서 집합 x의 두 원소에 대해서 이렇게 대소관계가 주어 있을 때 함수값의 대소관계도 이렇게 주어진다라고 했네. 그러면 얘는 순서가 정해져 있는 거잖아. 그럼 나는 순서를 생각하지 않고 뭐 하기만 하면 돼? 뽑기만 하면 되겠죠.
서로 다른 4개 중에서 내가 정의역에 대응하는 아이를 뽑는다. 3개를 뽑는다. 그래서 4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3페이지에 1번 보겠습니다. 자, 실수 전체 집합 R에 대해서 R에서 R로의 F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 함수가 1대1 대응이 되도록 하는 정수 A의 개수를 구하는 과정이야. 자, 1단계에서 x의 범위에 따른 함수 fx를 구하라고 했어. 지금 fx의 절대값이 있죠. 따라서 0 되는 아이를 기준으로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 두 번째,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로 나누자. 그러면 이 아이는 마이너스 달고 나오네. 이렇게 돼서 정리하면 a 플러스 4 x 마이너스 2a가 될 거고, 여기서 fx는 그대로 그럼 a 마이너스 4의 x 플러스 2a가 되겠죠. 그럼 정리를 하면 fx라는 함수는 x의 범위에 따라서 다르게 나와. 자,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찾은 아이를 그대로 적어줍니다. 자, 그 다음 2단계에서 fx가 1대1 대응이 될 조건을 말하라고 했어. 자, 두 아이가 있는데 지금 요 아이가 1대1 대응이 되려면 지금 쭉 증가할 거면 쭉 증가하고 쭉 감소할 거면 쭉 감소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따라서 요 아이가 풀이면 얘도 풀돼야 되고 야가 마면 야도 마가 되어야 돼. 따라서 두 기울기의 곱이 0보다 크면 된다고 했죠. 마이너스 a 플러스 4 곱하기 a 마이너스 4가 0보다 크면 돼. 따라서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 바뀌겠죠. 따라서 a는 마이너스 4보다 크고 4보다 작네. 자, 그 다음 3단계에서 정수 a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네. 얘도 정수고 얘도 정수죠. 따라서 큰 값에서 작은 값을 빼고 둘 다 등호가 안 들어가 있으니까 1을 한 번 더 빼주면 됩니다. 그래서 7개가 돼요.
자, 그 다음에 2번 보겠습니다. 자, 2번에 보게 되면 조합을 이용해서 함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는데 가에서 먼저 볼게요. 앞에서 했던 거랑 똑같은 문제죠. 얘네는 순서가 정해져 있잖아. 함수값의 순서가 정해져 있으니까 나는 순서를 생각하지 않고 뽑기만 하면 된다고 했어. 이 6개 중에서 4개를 뽑기만 하면 돼. 맞지? 그래서 15개가 됩니다. 그 다음에 나에서는 F2가 3이다 라고 주어졌네. 그럼 한번 해보자. X가 1, 2, 3, 4, 9, Y가 1, 2, 3, 4, 5, 6인데 문제에서 F2가 3이다 라고 주어졌죠. 그러면은 여기에 대응하는 아이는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됐지? 자, 그래 놓고 얘도 이렇게 대소관계를 만족해야 돼. 그러면 2보다 작은 1이 갈 수 있는 데는 1, 2 중에서 한 가지겠죠. 그래서 2C 1이 됩니다. 그 다음 3, 4는 4, 5, 6 중에서 가면 되겠네. 근데 얘네도 순서가 정해져 있으니까 나는 3개 중에서 2개를 뽑기만 하면 돼. 그치? 그래서 2 곱하기 3이 돼서 6개가 됩니다. 그러면 P는 15가 되는 거고 Q는 6이 되는 거니까 2개 더하게 되면 21이 되죠.